1432년은 장영실에게 특별한 해였다. 세종이 비밀리에 추진하는 천문의기 사업팀이 조직됐다. 천문관측기구를 연구하고 개발해 조선의 하늘을 열어나갈 천문사업팀이었다.
문 이론은 중국보다는
장영실은 이천이 지휘하는 천문관측기구 제작 실무를 맡았다.
조선의 하늘이 여러 반들에서
예정된 사업기간은 7년. 세종이 이처럼 중대한 국책사업을 비밀리에 추진한 배경에는 명나라가 있었다. 조선은 해마다 11월이면 동지사를 파견해 명나라 황제로부터 역서를 받아오는 것이 외교적 관례였다. 그런데 왜 외교적 마찰 우려를 무릅써가며 독자적인 천문관측 사업을 하려던 걸까? 장영실이 중국 유학에서 돌아온 1422년 일식 사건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다.
일식이 일어날 시간이 얼마나 남았느냐?
예, 전하. 계산해 본 결과 오시사각형에 일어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종과 관료들은 일식 예보 시간에 맞추어 소복 차림으로 궁궐뜰 앞에서 기다렸다. 하지만 일식은 예보된 시각보다 15분 뒤에야 일어났다. 담당 관리는 예보가 15분 늦었다는 이유로 곤장형 처벌을 받았다. 실제로 그 같은 오차가 있었던 걸까?
70%가 다 가리는 거고 여긴 70%, 여기는 50%가 가린다고 제가 표현을 해놓은 거거든요.
천문연구원의 시뮬레이션을 이용하면 그해 일어난 정확한 일식 시간과 정도를 알 수 있다.
그 중간이니까 여기 지금.
일식 시간은 12시 3분, 예보보다 정확히 15분 뒤에 일어난 것이다. 북경과 한양은 위도와 경도가 다르기 때문에 북경에선 일식이 일어나도 한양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중국의 역법에 맞추어 일식 예보를 하다 보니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었다. 실록에는 일식 예보가 어긋나 담당 관원이 억울하게 처벌받은 기사가 적지 않게 실려있다. 조선의 하늘을 관측해서 조선의 실정에 맞는 역법 체계를 만들겠다는 세종의 구상. 장영실은 세종의 원대한 구상과 함께했다.
천문관측기구 제작에 착수한 지 1년 만에 사업팀은 혼천의를 완성한다. 이론팀과 제작실무팀이 합심해서 이루어낸 첫 성과였다. 혼천의는 물레바퀴로 움직이는 시계장치와 천체가 새겨진 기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장영실의 손을 거쳐 일성정시의가 완성된 것은 1437년. 일성정시의는 주야 겸용 천체시계다. 낮에는 해를, 밤에는 북극성을 기준 삼아 시간을 잴 수 있다. 모든 별은 북극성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움직인다. 이것을 24등분하여 별이 1시간 동안 움직이는 각도로 시간을 재는 것이다. 서울 계동의 관천대 유적은 조선의 하늘을 관측하던 간이천문대다. 이 관천대를 만든 것도 천문사업팀이다. 경복궁도에는 7년 동안 진행된 천문사업팀의 성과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조선의 종합천문대에 해당하는 간의대가 그것이다. 간의대가 설치된 곳은 나라의 경사가 있을 때 잔치를 열던 경회루 북쪽이다.